와!
저희 제 트블을 소개할게요.
예!
신난 아이들. 야! 손을 만지면 안 되지! 제 트블 트레일블레이저 등급 RS 등급의 블랙 보타이 미드나잇 패키지여서 블랙 휠입니다.
Trail Blazer, Trailblazer.
어머, 핵간지.
이거 요거 조심 조심. 요거 열었어, 봐봐. 근데 아직 안 열리지?
어휴, 못 찍었다.
<laughs>
물, 비 맞아서 물 나와요.
비닐이 엄청 많아.
비닐 뜯기 제가 지금 할 거예요. 자, 여러분.
옷을 입고 있네. <laughs>
아, 안에가 빨간.
와, 귀엽네.
야, 진짜 비닐이다.
비닐하우스예요? <laughs>
여기다 붙이는 거 맞아요?
네.
네. 근데 밑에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? 위에가 안 보이잖아.
아, 근데 얘가 있잖아.
너 안 가려?
나 이런 거 너가 붙여줄래?
아니, 나 못 붙여. 너 안 가려?
나는
손재주 좋은 애다. <laughs> 손재주 좋은 애다.
몰라, 나도. 제가 할게요.
어떻게 여기다 붙여주세요.
제가 해드리죠. 한번 타봐도 돼요?
하우스예요. 발을 털고 들어간다. 엉덩이부터 들어간다.
그냥 그 백미러로.
발끝. <laughs> 루미!
멋있지?
아.
어디 갈래? 얼마래?
이거 열어줘.
아, 오케이.
비닐 때문에 시끄러워요.
잠깐만, 지금 예인이가 저거 해달라고 그랬단 말이야.
예인아!
야, 이년아!
아, 야인아?
야, 이년아!
잠깐만요.
백미러로 보이나 안 보이나?
사실 백미러를 지금 아직 못 열었어요. 기다리세요.
아, 그래요?
여기 무슨 거미줄이 쳐져 있어.
야, 백미러. 예인아, 너가 닫아 보일 것 같은데?
야, 이거 문을 왜 아, 그래.
얘, 너무 세게 닫았네. 근데 야, 봐봐. 여기서 초보운전이.
아, 아니, 근데 저거 괜찮아. 붙여.
이거 좀 열어줘. 닫는 거잖아.
<laughs> 아이씨, 뭐야.
짜란.
오!
짜란.
밝아졌어.
여기 물이 고였어요.
예인아, 고개.
예인아! <laughs>
예인아! 안 보인대.
위가 좀 어두운 것 같아. 아래다 할까?
그러니까 위에 하면은 위가 가려져. 아래다. 근데 백미러 볼 때 가운데만 보지 옆에까지 너 다 봐? 난 몰라. 나 백미러 본 적이 없어.
그러면은 내일 붙일까? 나 내일 연수하니까 연수 선생님이랑 얘기해.
아, 그래.
내일.
예인아. 너무 조그만 게 많은데 이거 언박싱 너무
들어가 볼게요.
야, 좋다,
<laughs> 여러분, 여기
나가볼게요.
야, 넓다.
블랙 레드, 블랙 레드고 여기 넣으면 되고요.
우와. 와, 이런 것도 돼?
이거 할게요.
얘 설명하는 거 찍어야지.
<laughs>
여기요.
애플 카플레이가 이렇게 된답니다. 그래서 내비도 카카오 핸드폰 이렇게 바로 되고요.
오.
유튜브 뮤직 바로 선택해 할 수 있어요. 그냥 핸드폰, 이게 핸드폰이에요. 카카오톡 이렇게 선택하면 되죠. 따라락 따라락 카톡이 다 있어. 사생활 보호가 전혀 안 돼요.
야, 카톡 너무 보이면은 옆 사람 욕한 거 보면 어떡해요?
더라고. 그러니까요. 되는 거죠.
이네요.
한번 틀어봐. 노래 한번 틀어봐.
오.
뭐야, 모르는.
오! 야, 줄여.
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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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.
야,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
너무
이거 했네?
다른 사람이 보기에.
HUD 가림판이에요.
뭐야?
야, 은미야, 너 여기서 나갈 수 있어?
내가 아까 이 차들 없으면 나갈 수 있지.
보아하니 어디 또 급히 갈 데가 있는 모양이구나.
오. 짜증나.
그럼 나 세종이.
야, 직진 한번 해봐.
좋아요.
나 여기서 할 수 있으니까 직진밖에.
아니, 안 돼. 안 돼, 안 돼.
그리고 여기가 이제 뒤에 아래 가운데 턱이 없어요.
아, 그러네.
이게 여기 아래 발도 뻗어보세요. 발도 뻗을 수 있어. 운전석에도 뻗을 수 있어.
오! 어, 턱이 없네?
여러분, 그러면 비닐 뜯기 우리 같이 합시다. 비닐 뜯기!
비닐뜯기!
그냥 뭐 이렇게.
뜯어요?
저기, 거기 조심 조심! 조심 조심! 이거 나 여기다.
따라라라라.
따라라라따, 따라라라, 따라라라.
아니, 따,
이거 근데 이거 어떻게 뜯어요?
따.
아, 저기요! 저기요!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
비닐 뜯고 남았어.
짓궂긴 애들이 짓궂어요. 야, 이거 겐지, 이거 스티어링 휠이라고.
따라라라라. 이게 힘으로 뜯는 거였구나.
앉아있어서
야, 여기 너무 예쁘다.
이거 내 거 패키지만 이렇게 블랙 레드야.
아, 그래.
어디가 레드야?
이거 이런 거 예를 들지 뭐.
이렇게 레드 안 색맹이세요?
여기 보세요. 여기를.
네. 에어컨 방으로
네. 따라라라.
방으로 틀었어요.
야, 이거 뭐야? 아, 열어야 돼.
이렇게?
따라라라. 어, 뭐야?
조심 뜯어주세요, 여러분.
야, 이거, 안 뗐다.
어머, 너무 신기해.
신기하지 않아? 아니, 차는 어떻게 만드는 거야?
그 좌석 뜯어요. <laughs>
너무 많아요. <laughs>
뜯어주시겠어요? 이름부터 뜯어보세요.
근데 이상하게 주인보다 뒤에 계신 분 뜯을 게 너무 많은데.
이거 뭐예요?
너무 힘들어요. 뜯어주세요.
여러분 좀 뜯어주세요.
아, 너무 힘들어.
뜯어주세요.
어디요?
자, 아, 여기에 이제 로고가 뜨거든?
아. 어디?
한번 기다려봐요.
웬 로고가 또? 쓸 줄을 모르는 차주인.
뜯었어요.
뭐해? 뭐 하세요? 못 하시는 것 같은데.
저 아직 잘 몰라요.
<laughs>
아, 이거 킥이 원래 떠. 그럼 뭐 이렇게 하면 열려?
여기요?
그렇게 해가지고 이거 떠서 이렇게 슉 하면 이렇게 트는 거야.
어, 됐다.
됐다, 뭐야.
어, 됐다.
봤어?
어, 찍었어, 찍었어.
봤어? 원래 이게 떠.
<laughs>
그래서 이렇게 열려요, 여러분.
오.
이렇게 싹 접어가지고 짜라란 차박에 왔다. 아이고, 아이고.
조심하세요.
이렇게 누워서 잘 수가 있어. 여기 선루프를 보면서.
<laughs> 두명 싹 가능인지 한번 보겠어요.
두명 싹 가능. 여기.
오, 야, 좋다.
너무 괜찮지?
어, 야, 좋다. 오.
나 3명 싹 가능 안 돼.
한번 들어볼게요.
3명 싹 가능해.
발부터 찍을게요. 오.
잘해. 그래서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안녕.
오. 여기다 술 여기다 놓고 먹고 마시면서.
밖에서.
여기서.
이거는 못 잡아? 이거? 얘를 이렇게 앞으로도 하면 될 거야. 되지. 그리고 뭐 여기를 더 평탄하는 뭐 작업이 있어.
아, 그냥 뭐 하는 거야?
이거 몰라 뭐 하던데? <laughs> 아직 잘 몰라요. 2일 됐어요.
뭐 천막 치나? 어, 뭐 거는 건가 봐.
앞으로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차박스를 여기서.
은미는 집 앞에서 차박을 한다.
<laughs> 아유, 아유.
<laughs>
예!
엉덩이.
아, 좀 야한데요?
뭐야? 예쁘다. 잘 샀네, 검색.
태극기. 태극기야? 진짜로? 나도 별로 안 열어봤는데?
이거 가다가 세우는 그거 아니야? 꽃갈 같은?
그거 아니야? 그거? 신이 붙었을 때.
아, 잠시만요.
<laughs>
막걸리! 아, 맞다. 나 막걸리 사올게. 안에 들고 있어요.
안에서 이러고 <laughs> 집에서 사오는 거 아니지?
그냥 돌로 가?
<laughs> 우와!
들어오세요. 여러분.
나 타이려고 했는데. <laughs> 이거 찍으면 안 되는 거야?
리모트키 가져갔어. 언니 이거 안 했네?
유미가 먼저 연결하는 거야?
어. 내 블루투스 한번 연결해봐야겠다. 오. 핸들 좋다.
나도 나온 거 싶다.
언니 차 멋있어요!
가자!
언니 차 멋있어요! <laughs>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.
타.
아, 네네, 내려갈게요. 야, 저는.
짜증나네요.
오빠 차 노래 좀 틀었어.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언니 이거 주워 갖고 왔어.
아니요. 제 트레일블레이저 RS 등급. 오늘은 고사를 지내는 날입니다. 빠르게 지내볼게요.
아니, RS등을 계속 강조하는데.
RS 최고 등급이야. 여기 이제 미드나잇 블랙 패키지라고. 그래서 한 번 하면 되는 건가?
저 하는 거예요? 한 번만.
뜨거워.
뽀뽀도 해줘요, 뽀뽀도.
막걸리 이제 이걸 어떻게 근데 어떻게 뿌려? 이거 내가 봤는데 그냥 이 주변에 뿌리던데?
바퀴에. 바퀴에 뿌리는 거 아니야?
밖에?
건강, 무사고, 무사고, 무사고 기원.
오. 무사고
어머, 괜찮아. 괜찮아요?
안전운행.
또 해줘야지. 안전운전. 너 좀 좁아요 여기 지금. 아니, 여기까지 와.
남았어? 마셔. 원샷. <laughs>
여러분 안전운행 할게요.
안녕.
안녕. 내일 봐. 갈게.